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오늘은 다니엘 6장 다니엘과 사자들이라는 제목의 에피소드 첫 번째 시간이에요. 우선 그 배경부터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우리가 앞에서도 여러 제국이 떴다가 망하고 흥망성쇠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은 그 거대했던 바빌론 제국도 붕괴가 돼요. 그러면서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페르시아 이전에 미디안하고 합병하게 되는데 그 미디안은 성경에서는 메대라고 해요. 그 왕 고레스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왕이 명령을 내렸어요. 다리오 장군 보고 저 바빌론 제국을 공격하라고. 이 바빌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 왕이 죽게 돼요. 바빌론 제국 멸망하고요. 그랬을 때 이 지역을 하나의 조그마한 왕인 분봉 왕처럼 다리오가 점령지를 통치를 하게 되지요. 나중에 이것이 아주 거대한 페르시아, 성경에는 바사라고 해요. 이 바사 제국으로 팽창을 하게 돼요. 이렇게 새 나라, 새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 정부의 체제를 또 새롭게 하겠지요. 그만큼 인력 교체도 있을 거예요. 요 전환기를 보게 되면요. 이렇게 바빌론을 점령을 해서 이 새로운 왕이 전체 지역을 120개 구역으로 나누어요. 구역마다 책임자도 책봉을 하고요. 그 뒤에 3명의 총리를 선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3명의 총리를 총괄하는 자로 다니엘을 임명하게 돼요. 이 다니엘이 얼마나 많은 질투를 받았겠어요? 페르시아 출신들 관료들도 있는데 왜 저 사람을 쓰느냐고. 그때 다니엘 나이가 80세라고 합니다. 페르시아 대제국의 실질적인 통치권자가 되니 얼마나 질투가 많겠어요. 그 이야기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텐데 이제 영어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지도를 좀 보시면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땅이 굉장히 넓죠? 이게 페르시아 대제국, 신페르시아 제국 지도라고 그래요. In time, the kingdom of Nebuchadnezzar came to an end. Just as the land of Judah had been taken by him, so was his land of Babylonia taken by the king of Persia. In time, 시간이 지나면서 느부갓네살 왕의 영어 발음 Nebuchadnezzar.
Come to an end, 종말이 오다, 끝나다. 이 단락에서 우리가 정리한 문법은 just as A 하면서 주어 동사가 나오고요. So B 하면서 동사하고 주어, 이번에는 위치가 조금 바뀌죠. A 하는 거와 똑같이 B 하더라. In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 kingdom of Nebuchadnezzar, 이 느부갓네살 왕의 왕국, 이것이 came to an end, 종말이 왔어요. 끝났어요. 붕괴했어요. Just as the land of Judah, 유다 땅이 had been taken, 이것이 과거 완료 수동이죠. By him, 그에 의해서 찬탈이 된 거와 똑같이 so was, 그랬답니다. His land of Babylonia, 바빌론 땅 역시 was taken 이렇게 된 거죠. By the king of Persia, 페르시아 왕에 의해서 찬탈이 됐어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이 유다 땅을 침공해서 통치를 하고 지배한 거랑 똑같이 이번에는 반대로 페르시아 왕에 의해서 그 지역이 망하게 되는 거지요. 다시 한번 우리 정리해 볼게요. 중요한 부분 나왔어요. Just as A 주어 동사, so B 동사하고 주어가 순서가 바뀐다는 것. 그리고 과거 완료 수동이 됐다는 것. In time, the kingdom of Nebuchadnezzar came to an end, just as the land of Judah had been taken by him, so was his land of Babylonia taken by the king of Persia. 자, 다음 내용을 볼게요. 여기 이 사진 좀 봐주세요. 왕이에요. 요거 발음이 될까요? 요 밑에 보시면 Darius, 다리오 왕인데요. Darius the Great, 다리오 대왕. 이렇게 대왕을 뒤에 붙여요. 세종대왕, King 세종 the Great 이런 식으로요. 페르시아의 왕인데요. The new king Darius divided the country into many states. Each state had a governor. Darius needed someone to rule over all the governors. 다리오 왕 영어 발음 Darius. Divide, 나누다. State, 미국으로 치면은 주가 되겠고 행정구역 단위가 되겠죠. 우리는 이제 도를 쓰는데요. Governor, 이것이 도지사일 수도 있고 행정구역의 총괄 관리자, 식민지 시절에는 총독이라도 하지만요.
그 다음 이 단락에서 우리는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 이거를 to 부정사라고 하지요. 이 역할이 많은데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용법을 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someone to rule, to 다음에 동사로 통치하다가 나왔으니까 to 부정사에 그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통치할 누군가 이런 식으로요. 자, 본문 볼게요. The new king, Darius, divided the country into many states. 이 다리오 왕이 새로 생긴 이 제국, 많은 그 주로 이 나라를 쪼갰어요. 통치하기 위해서 행정구역을 많이 쪼개 만들었군요. Each state had a governor. 그리고 각각의 그 행정구역, 뭐 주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한 사람씩 그 총괄 관리자를 두게 된 거예요. Darius needed someone. 그래서 이 왕은 누군가가 필요했어요. To rule over all the governors. 이 수많은 governor들, 최고 지역 관리자들을 총괄할 수 있는 통치자, 이거를 관리할 사람이 필요했죠. 누군가가. 지역이 얼마나 넓은지 이 지역을 여러 행정구역으로 쪼개고 각각 구역마다 통치자를 두고 그 통치자들을 총괄할 수 있는 또한 그 지도자가 필요했다. 자, 정리해 볼게요. The new king, Darius, divided the country into many states. Each state had a governor. Darius needed someone to rule over all the governors. 또 다음 보면요. 지금 이 왕이 무슨 이야기를 하네요. He needed a person who was wise and honest. He chose Daniel. Some other men in the government were jealous of Daniel. Honest, H 발음을 하지 않아요. 정직한. Chose는 선택하다 choose의 과거. Choose, chose, chosen. Government, 정부. Jealous of 하면 누구누구를, 무엇을 질투하는. Daniel, 다니엘의 영어 발음이죠. 여기서 지금 정리할 문법은 관계대명사 who. He needed a person이라는 문장 하나 하고 the person was wise 이 두 문장을 공통으로 있는 단어 하나만 쓰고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He needed a person who was wise 이런 식으로요.
He needed a person who was wise and honest. 이렇게 관계대명사 who를 쓰게 됐네요. 이 왕이 누군가 똑똑하면서도 정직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그 많은 지역의 그 행정관리들, 그 사람들을 총괄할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he chose Daniel. 결국 왕이 다니엘을 선택했군요. Some other men in the government. 그러니까 이 정부에 있는 몇몇 다른 그 공무원들, 이 사람들이 were jealous of Daniel. 다니엘을 질투했어요. 그렇겠지요. 아니, 저 사람이 누군데 또 써. 우리 새로운 나라의 새로운 인물, 그 사람을 좀 총괄로 쓰지 라고 질투를 했겠죠. 질투가 나오면 또 음모도 나오고요. 자, 우리 함께 정리해 볼게요. He needed a person who was wise and honest. He chose Daniel. Some other men in the government were jealous of Daniel. 네, 또 다음을 볼게요. 여기 지금 늙은 할아버지가 한 분 있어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다니엘이 이 당시 이렇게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됐을 나이가 80이래요. They wanted to show the king that Daniel was not fit to rule the kingdom, but they could not find anything wrong with his work. 다니엘의 영어 발음 Daniel. Fit, 적합한 형용사로 쓰였어요. Rule, 통치하다. Wrong, 잘못된. 이 단락에서는 형용사의 위치 좀 볼게요. Something, anything, nothing 이렇게 thing자로 끝나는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와요. 보통은 형용사 그 다음 명사의 어순인데요. Anything wrong, 무엇인가 잘못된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뒤로 오는 그런 경우죠. 자, 이제 본문을 보면 They wanted to show the king. 그들은 뭐죠? 질투하는 공무원들. 이 사람들이 왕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 뭐를요? That Daniel was not fit. 도대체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영감님은 적절하지가 않다. 적합하지 못하다. To rule the kingdom. 이 왕국을 통치할 정도로. 이 정도의 위치면은 왕 다음에 아주 두 번째 중요한 위치였거든요. 그러니까 헐뜯는 거죠. 적합한 사람이 아니다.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But they could not find. 하지만 그 사람들은 발견할 수가 없었죠. Anything wrong with his work. 이 다니엘이 하고 있는 일에서 잘못된 것 그 어떤 것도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부정도 없었고 일도 잘하고 흠잡을 데가 없네요. 음모를 꾸며야 될 텐데 말이죠. 자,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They wanted to show the king that Daniel was not fit to rule the kingdom. But they could not find anything wrong with his work. 항상 이렇게 질투하는 사람 음모를 꾸미게 되는데요. 다음 시간엔 도대체 어떤 음모로 이렇게 다니엘을 힘들게 하는지 한번 예상해 보실래요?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하지요.